고도를 기다리며 무대가 마지막 공방 공연이라고 들었습니다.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. 이번 작품이 또 두 분께 어떤 의미인지, 또 그리고 왜 함께하는 마지막 작품이 고도였는지 간단한 작품 소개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두 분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노년의 배우로서 이 고도를 기다리며라는 작품을 해낼 수 있는지 저희들도 실험적인 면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 연극을 통해서 해석이 각기 다르겠지만 새로운 방식이라고 생각되는 다른 표현, 즉 조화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. 그런데 이게 과연 관객들로부터 환영을 받았나 안 받았나 그런 저희는 참 궁금했었습니다만 의외로 많이 호응해 주셔서 너무 너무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이 정말 감개무량한 뿐 아니라 정말 감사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얘기를 여러 차례 저 형님하고 같이 앉아서 얘기하다가 이 요번을 계기로 해서 뭔가 좀 해보고 싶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 아주 환경이 참 열악한 우리 연극계를 위해서 뭔가 좀 새롭게 뭘 조그만 힘이지만 한번 시작해 봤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서 이 고도에서부터 시작한 것입니다.
저도 지금 박근형 선생님이 말씀하신 그 내용 거의 같습니다. 동감합니다. 저희들이 예, 젊었을 때 연극했을 때고 지금하고 뭐 달라진 게 거의 없어요. 열악하기가 짝이 없는데 우리가 서울 공연 이 회를 하고 지방 공연을 다니면서 전석이 매진이 됐어요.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놀랬죠. 고맙긴 뭐 말씀드리기 그렇습니다. 너무 고맙고 그런데 이 고마움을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느냐, 방법이 없느냐 생각하다 이런 기회가 와서 선뜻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어, 이렇게 두 분의 제안으로 탄생한 청년을 위한 기부 공연, 이런 결정을 하시게 된 계기 그리고 배경에 담긴 생각을 좀 여쭙고 싶었는데요. 혹시 뭐 좀 더 덧붙이실 말씀 있으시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저희가 이제 공연을 하면서 백이 회차 매진을 이제 했었어요. 그럼 이걸 어떻게 돌려드릴까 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. 즉 관객들한테도 더 좋은 작품으로 돌려드림과 동시에 우리, 우리 배우한테도 뭔가 작은 힘이 됐으면 좋겠다 해서 이 청, 청년 연극인들을 위한 내일 기금 모금을 이게 시작하게 됐는데, 이게 이제 에, 과연 많이 알려져서 우리 동료들이 같이 호응하고 할 수 있느냐, 이제 그런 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저희들은 용기 백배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떻게 될는지 좀 기대가 저희들도 큽니다.
무슨 말씀이지?
이렇게 기부 공연을 하시게 된 이유, 배경에 대해서 덧붙이실 말씀이 있으시다면.
기부 공연을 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하나.
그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연극계가 여러 가지 짝이 없는데 특히 젊은 청년들이 연극을 시작하면서 작업을 하면서 너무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이런 기회에 조금 보탬이 되지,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에, 그리고 젊은 친구들이 많이 호응해 주셨어요. 그, 그 이유가 뭘까 생각해 봤는데 우리 사회 곳곳에서 일어나는 그 불합리하고 부조리한 일들이 작품 안에서 어, 인물들이 만들어낸 일과 거의 흡사한데 동감하지 않았나, 공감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서 너무 고맙죠.
같은 고전이 젊은 관객들에게도 큰 공감을 얻고 있는 이유, 두 분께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여쭙고 싶습니다.
음. 예. 예. 고도를 기다리면은 저희 연극상으로 보면 부조리 연극이라고 그래서 실체가 없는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는 우리 삶과 너무 비슷합니다. 그래서 그 연령층에 비해서 공감도가 아주 높다고 저희는 이제 느꼈어요. 그래서 우리 청년들에게도 희망적인 것을 보여주고 싶고, 또 온 나라가 튼튼해야 나라가 바로 서듯이 연극계도 바탕이 튼튼해야 무언가가 이뤄내는데 앞장서서 나갈 수 있지 않겠느냐. 그리고 우리의 것, 우리의 것, 우리의 새로운 것을 좀 보여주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서 이 운동을 이제 시작을 해서 잘 되길 바라는데, 이제 청년들하고 제가 저희들이 얘기할 때 그런 희망적인 요소를 어떻게 말씀을 드려서 그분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느냐, 이제 저희들의 몫이죠. 예, 저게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봉사하는 정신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노년을 가면서 하고 싶은 일입니다. 그래서 이제 청년들과는 그런 식의 이제 소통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.
박 선생님이 말씀하신 음, 지금 얘기에 전적으로 공감을 하면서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각종 불합리하고 부조리한 일들이 작품 안에서 만들어낸 상황하고 비슷하다는 이런 공감대가 형성되지 않았나, 젊은 층에서.
그래서 극장을 찾아오신 것 같아요. 너무 고맙죠. 그래서 이 운동이랄까, 어, 공연이 비록 출발은 미미하지만 그 결과는 장대하기를 바랍니다.
아, 이렇게 기부 공연이 있을 오월 십삼일에는요, 또 특별히 샤이니 민호 씨와 함께하는 관객과의 대화도 진행이 된다고 하죠. 이런 특별한 행사를 준비하게 되신 이유, 그리고 작품을 하시면서 청년 또 후배들과의 관계에서 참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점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
그리고 청년들이 이제 마음을 열고 눈을 열고 예, 열악해진 우리 연극계를 위해서 좀 더 어, 활발하게 참여를 해줬으면 좋겠고, 예, K-팝이니 K-드라마니 모든 것들이 모체는 바로 저는 연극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연극이 너무 열악해서 이게 고갈되다시피 했기 때문에 우리의 자원이 다시 풍성해지기를 기대하는 마음에서 그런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어, 기부 공연에 와서 젊은 사람들하고 많은 얘기를 논하, 나눠야 되겠죠. 하여튼 저희는 어, 저희들이 시작은 했습니다만 이게 얼마나 갈지는 저는 아무도 모릅니다. 단지 이 희망을 가지고 이제 이 일을 시작한 걸로만 아시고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
네, 혹시 신구 배우님께서 덧붙일 말씀 있으실까요? 네.
같은 말씀입니다.
<laughs> 고맙습니다. 아, 이제 제가 드리는 마지막 질문인데요. 어, 끝으로 이 연극 내일 기금이 어떤 방식으로 좀 발전을 해나가길 기대하시는지도 세 분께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. 이 두 분의 기부가 앞으로 연극계에 어떤 울림을 남기길 바라시는지 세 분께서 한 말씀씩.
네. 네. 에, 저희가 할, 활동하고 있는 동안은 계속해서 이 운동을 이제 할 겁니다. 그런데 다행히도 저희들을 도와주는 파크 컴퍼니가 있고 또 문화예술위원회 정복위 위원장님께서도 적극적으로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시고 진행해 주실 것을 믿고, 저희의 미미한 힘은 어디에다 쓰느냐면 저희 연극 동료들과 이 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것을 권장을 하고, 또 제작협회 또 제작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서 어, 상황이 잘 흥행이 잘 되고 있는 그런 연극엔 하루쯤은 좀 배려를 해서 우리가 기본 공연을 해서 이 자꾸 이렇게 모아나가자. 그래서 이제 모든 진행 과정을 위원회 이름에서 위원회에서 만든 프로그램에서 저희들이 적극 참여를 하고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너무 감사합니다. 파크 컴퍼니도 그렇고 문화예술위원회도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에, 박 선생하고 그 기부 공연하자는 얘기는 하고 의견이 한 일치를 봤습니다만은 방법을 잘 모르죠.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는지를.
그런데 박한편이 그리고 문화예술위원회 위원장님이 선뜻 이걸 더 발전시켜서 실질적으로 젊은 창작인들에게 도움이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시겠다고 해서 너무 고맙고, 저희들이 구체적인 계획이 없죠. 교육 프로그램을 어떻게 짜고 커리큘럼이 어떻게 되는지 저희들은 그 만들 수가 없죠. 그런데도 위원장님께서 선뜻 받으셔서 발전시키겠다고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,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좀 더 발전을 해서 우리 실질적으로 우리 젊은 연극인들에게 도움이 할 수 있는 그런 그 모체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.
기자 여러분들께서도 부끄러움 타시나 봐요. <laughs> 제가 한 말씀 먼저 드리면은, 고도를 기다리면은 이것이 신구 박근형의 뭐 마지막 작품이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, 저희들은 계속적으로 하여튼 힘이 닿는 데까지 연극 운동을 할 겁니다.
아, 저, 네.
그리고 연기 생활을 할 거고요. 이번에 계기가 된 것은 이 고도 작품이고요. 앞으로 계속해서 고도보다 더 나은 작품을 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좀 기사라도 많이 내주시고 협조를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 지금까지.